나와라 아포피스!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함정 발동! 아포피스의 화신!
간다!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저승의 왕의 힘으로 이 세상을 멸망의 길로 이끌 것이다. 그리고 붉은 용의 힘으로 이 세상을 다시 만들겠다. 내가 새로운 세계를 창조한다. 듀얼!
듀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몬스터를 덮어두겠다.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부탁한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laughs> 차례를 종료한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배틀이다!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정말 끈질기구나. 리버스 카드다. 함정 카드 발동!
함정 발동!
그게 어쨌다는 거냐? 리버스 카드다. 함정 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다! 드로우! 보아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
기다리고 있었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차례를 종료한다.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이게 내 비장의 카드이자 최강의 신복, 블랙 매지션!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그런 건 내게 통하지 않는다.
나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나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이럴 수가.
차례를 넘기겠어.
이럴 순 없다. 이럴 순 없어. 내 차례다. 드로우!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laughs> 몬스터를 특수 소환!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발동!
차례를 종료한다. 이 녀석, 위대한 신인 내가!
난 결코 질 수 없어! 내 차례야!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수중의 패서 지속마법 발동! 배틀이다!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이제 끝이야! 가라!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직!
왜 모르는 거냐? 이 운명을 지배하기 위해선 내가 직접 위대한 신이 되어야 한다.
멋진 듀얼이었어. 다음에 또 겨뤄보자.
자, 간다.
제가 마주한 건 한 줄기 빛조차 사라진 절망이란 이름의 미래.
듀얼!
제가 할 차례예요. 이 카드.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카드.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필드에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요. 제 차례는 끝났어요.
간다! 내가 할 차례다! 드로우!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다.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제 카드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이 카드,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알아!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지속함정 발동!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요. 지속 함정 발동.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이 카드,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넌 함정에 빠졌다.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함정 발동! 똑똑히 잘 봐둬라. 나와라 아포피스! 함정 발동! 아포피스의 화신!
배틀 갑니다. 공격합니다.
넌 함정에 빠졌다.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어, 간다!
어! 미래가 차례를 넘기겠어요.
이제 날 이기겠다는 희망은 버리는 게 좋아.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배틀이다! 아포피스의 화신의 공격이다!
설마!
차례를 마치겠어.
제 차례예요. 드로우. 지속 함정 발동.
똑똑히 잘 봐라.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함정 발동! 침입자에게 심판을 내려라.
아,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를 발동시키겠어요. 차례를 넘기겠어요.
미련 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각오나 해라. 내 차례다! 드로우한다! Soul of Statue 발동! 아, 간다!
제가 졌어요. 훌륭했어요.
내가 이겼다! 멋진 듀얼이었어.